사랑하는 예비 고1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대구광역시 교육감 강은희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고등학교에 진학하게 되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 기억을 더듬어 보면 고등학교 진학을 앞두고 설렘과 걱정이 함께 했던 것 같습니다. 새로운 학교, 새로 만나게 될 친구와 선생님에 대한 기대, 한편으론 대학 진학에 대한 걱정도 많았습니다. 지금은 우리 때보다 대학 입시가 더 복잡하고 자주 바뀌니 아마도 걱정도 더 크겠지요. 여기 여러분의 걱정을 조금이나마 덜어줄 책을 소개합니다. 우리 교육청 대입 내비게이션 센터에서 발간한 책인데요. 어떻게 하면 슬기롭게 고등학교 생활을 잘 해낼 것인가, 그 길을 안내해 줄 책입니다. 자, 이 책인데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바로 이 책, 고교생활 학종으로 디자인하라 3.0입니다. 이 책을 집필하신 선생님 두 분이 제 옆에 계십니다. 만나볼까요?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책 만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우선 한 분씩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달성고 교사 강문철입니다. 저희 책을 사실 5명의 저자가 나누어서 집필했는데요. 저는 그 중에 첫 번째 파트를 담당했고요. 이 선생님께서는 제 마지막 파트를 담당하셔서 대표로 저희 2명이 나오게 됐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여고 교사 김선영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말고 같이 집필한 세 분의 선생님을 같이 소개시켜드리면 비슬고의 문웅열 선생님, 강동고의 이정희 선생님, 그리고 시지고의 배민규 선생님이십니다. 각 장별로 온라인 저자 직강이 있기 때문에 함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우선 책을 보니 그렇게 두껍지 않고 부담이 적습니다. 어떤 의도로 만드셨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네, 학생들이 일단 곁에 두고 늘 궁금할 때마다 바로바로 참고할 수 있도록 저희가 엑기스만 담아서 심플하게 만드는 데 주안점을 뒀고요. 저희 예비고1 학생들이 나중에 대학에 입학할 2024 대입이 그 전에 대입에 비해서 훨씬 변화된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주로 많이 담고요. 그리고 학생들이 특히 학생부 종합 전형에 대비하는 데 소홀함이 없도록 저희가 그 부분을 잘 요약해서 책에 담았습니다.
책이 얇아서 많은 내용을 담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책에 담지 못한 내용들은 어떻게 찾아볼 수 있을까요, 선생님?
아, 네. 추가로 살펴보면 더 좋을 내용이나 아니면 이제 내용상 더 상세 자료가 있을 경우에는 QR코드로 표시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모바일로 함께 이제 정보를 찾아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앞서 잠깐 말씀드렸듯이 저희 저자들이 각자 자기가 집필한 내용에 대해서 온라인 강의 영상을 촬영하여 탑재해 두었습니다. 함께 연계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지금 직접 보니까 이렇게 책을 펼쳐보면 이렇게 QR코드도 있습니다. 이 부분을 스마트폰을 사용해서 찍어보면 실제로 좀 더 자세한 내용을 볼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우리 선생님들께서 학생들을 위해서 좋은 책 만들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자분들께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직접 강의도 제공한다고 하니까 이 책과 함께 보시면 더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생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꿈이 아닐까 합니다. 우리 공부도 대학 진학도 그 꿈을 꽃피워가는 어디쯤일 것입니다. 어떻게 삶을 값지게 살아갈지 아름다운 꿈을 세우고 정성을 다해 가꾸어 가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고등학교 생활 3년, 여러분의 꿈이 활짝 꽃피는 그날까지 학교와 선생님은 물론 저와 우리 대구교육청이 모두 함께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꿈과 행복한 고교 생활 매 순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파이팅!